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오늘도 우리 모든 성도님들의 삶 가운데 함께 하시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함께 나누는 이 사사기 4장의 말씀의 시작은요, 1절 말씀 띄워주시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여호와의 목전에 악을 행하였다라고 시작을 합니다. 어제도 우리 말씀 나눴듯이 이 사사기에는 반복되는 패턴 사이클이 등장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은혜를 잊어버리고 죄를 지어요. 그러면 하나님이 가나안 족속들을, 이방 민족들을 통해서 그 땅을 심판하십니다. 그러면 그 압제 가운데 있었던 이스라엘 백성들이 고통 중에 부르짖어요. 하나님, 제발 이번 한 번만 살려주세요. 구원하여 주세요 라고 간구하면 그때 하나님께서는 사사를 통하여서 그 땅에 평화를 내리십니다. 그런데 그 평화도 잠시 또다시 하나님의 은혜를 잊어버리고 여호와의 목전에 악을 행하는 이스라엘의 모습의 백성들의 그 행위를 우리는 보게 됩니다. 여러분, 특별히 사사기의 말씀을 우리가 읽다 보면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죄를 지을 때 반복되는 구절이 등장합니다. 바로 그것은 무엇이냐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여호와의 목전에 악을 행하였다라고 말씀합니다. 여러분, 여호와의 목전이라는 것은요, 여호와의 보는 앞에서, 여호와의 시선 앞에서, 하나님의 보시는 앞에서 죄를 지었다는 말씀을 뜻하는 의미입니다. 이 말씀을 한번 깊이 생각해 보면 얼마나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아니했는지, 하나님을 경외하지 아니하였는지를 보여주는 중요한 대목이 될 것입니다. 성경의 역사를 보면은 하나님의 시선을 두려워하지 않고 오히려 사람의 시선을 의식하고 사람을 두려워했던 많은 선진들의 모습을 낱낱이 기록하고 있습니다. 들에 나가서 동생 아벨을 죽였던 가인도 그러했고요. 자신의 충정인 우리아의 아내를 성적으로 범했던 다윗도 그러했습니다. 또 신약시대에 이르러서는 이 아나니아 삽비라도요, 하나님 앞에서 또는 사람들 앞에서 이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고 죄를 지어서 즉각적으로 죽임을 당했던 그 뼈아픈 역사를 성경을 통해서 우리는 알게 됩니다. 오늘 이스라엘 백성들이요, 하나님의 시선 앞에서, 하나님 보시는 앞에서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고 하나님을 의식하지 않고 죄를 지었던 그들의 연약한 모습들을 성경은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이 말씀이 이 새벽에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의 삶에 중요한 영적인 교훈이 되리라 저는 생각합니다. 성경은요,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것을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이라고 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을 경외할 수 있을까요? 라틴어에 보면 코람데오라는 말이 있습니다. 이 말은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보시는 것처럼 그의 임재 앞에서 우리가 하나님을 의식하며 행동하는 그 신앙의 정신을 뜻합니다. 따라서 우리가 이 하루를 시작할 때 오늘 하루의 삶 속에 하나님께서 우리의 모든 일거수일투족뿐만 아니라 우리의 마음도 우리의 생각도 하나님께서 지켜보시고 있다는 그 인지를 우리가 잊지 말아야 할 것입니다. 우리가 항상 하나님께서 보시는 것처럼 우리가 행동하고 그것들을 항상 생각할 때 우리는 하나님을 두려워하며 하나님을 경외하는 그 연습을 하게 될 줄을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오늘 우리들의 삶 속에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을 지켜보시는 그 신실한 것처럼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는 복된 시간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다음으로 우리 2절 말씀을 좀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2절 말씀 함께 읽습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하솔에서 통치하는 가나안 왕 그의 군대 장관은 하로셋 학고임에 거주하는 시스라요. 2절 말씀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여호와의 목전에 죄를 짓지 않습니까? 그러면 그 죄를 다루어 가시는 하나님의 심판을 말씀하고 있죠. 그런데 여러분, 말씀을 자세히 보면 이 가나안 왕 야빈이 이스라엘 백성을 침략했다, 공격했다고 말씀하고 있지 않습니다. 뭐라고 말씀하고 있을까요? 하나님께서, 여호와께서 가나안 왕 야빈의 손에 그들을 파셨다, 그들을 넘기셨다고 말씀하고 있는 부분에 우리는 주목할 필요가 있겠습니다. 반면에 7절 말씀을 좀 한번 띄워주시겠습니까? 7절 말씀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사사 드보라를 통하여서 이 전쟁에서 승리할 때에도 이스라엘 백성들이 전쟁에서 승리했다라고 말씀하고 있지 않고 적군들을 사사 드보라의 손에 넘겨주시겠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분명 기록의 관점에 차이가 있죠. 내가 한 게 아니라 하나님께서 하셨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시는 영적인 교훈은 무엇일까요? 이 말씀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족속에 의해서 고통받고 있는 모든 전쟁의 국면까지도 다 하나님의 손길 안에 있다, 하나님의 주권 안에 있다, 하나님의 계획 안에 있다는 사실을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다시 말하면 과거의 모든 역사, 오늘날 이루어지는 모든 재난과 재해, 전쟁의 모든 국면까지도 누구에게 있다고요? 하나님의 손길 안에 있다는 사실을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이 시대를 살아보면 코로나의 재난이 끝난 지 이제 얼마 되지 않지 않습니까? 또 2년 넘게 이어지는 러시아와 우크라이나의 전쟁, 또 이스라엘과 하마스, 팔레스타인, 또 이란까지 우리는 알게 모르게 이 혼란 속에 살아가는 모습을 바라봅니다. 언제 이 전쟁이 끝나고 언제 이런 재앙들이 끝날지 우리는 궁금하고 의심스럽지만은 우리가 믿음으로 바라봐야 될 관점이 있어요. 바로 무엇이에요? 이 모든 순간도 누구의 손길 안에 있다고요? 하나님의 손길 안에 있다는 사실을 우리는 알아야 할 것입니다. 따라서 우리는 이 전쟁, 재난, 우리가 뜻하지 않은 모든 시간들 속에서 그 하나님의 주권을 우리가 믿음으로 바라보면서 우리가 기도해야 될 것이 있습니다. 바로 하나님의 뜻이 이 땅 가운데 이루어질 수 있기를 우리가 기도하는 자세라 저는 생각합니다. 그래서 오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하루도 우리가 이해되지 않은 상황에 마주칠 때 우리가 불평하는 것이 아니라, 원망하는 것이 아니라, 낙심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를 한치의 실수가 없도록 모든 것을 합력하여 선을 이루시는 그 하나님의 은혜를 바라보면서 하나님의 뜻이 나의 삶 가운데 하나님의 손길 안에 있음을 우리가 기도하며 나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다음으로 3절 말씀에 보면은 이 구절을 등장합니다. 3절 말씀 좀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야빈 왕은 철병거 900대가 있어 20년 동안 이스라엘 자손을 심히 학대했으므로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께 부르짖었더라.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심판하실 때 야빈 왕을 사용하시죠. 야빈 왕이 이스라엘 자손을 심히 학대했을 때 그제서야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께 부르짖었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되게 아이러니하죠. 하나님께서 사사를 통하여서 구원하실 때, 평안이 찾아올 때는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지 못하고 하나님을 찾지 않고 하나님의 은혜를 잊어버리게 되는 이스라엘 백성들. 그러나 그들에게 고통이 찾아올 때 그 고통의 시간을 통해서 하나님께 부르짖었다고 말씀하는 그 아이러니한 현실을 성경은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성경을 자세히 보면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들의 역사 속에서도 똑같이 그런 일들을 마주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노예로 있을 때 이스라엘 자손이 고된 노동으로 말미암아 여호와께 부르짖었다라고 말씀하고 있지 않습니까? 특별히 이스라엘에 처한 고통과 고난의 시간을 통해서 그들이 하나님을 찾게 되었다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물음을요, 오늘날 우리의 삶에 적용한다면 어떻게 우리가 물을 수 있겠습니까? 만약 여러분들이 우리의 삶이 계획한 대로, 우리가 꿈을 꾼 대로, 열심히 일한 대로 돈을 다 벌 수만 있다면, 우리가 열심히 수고한 대로 모든 열매를 누릴 수 있다면 이 세상에 어느 누가 하나님을 찾을 수 있겠습니까? 내가 계획한 대로 모든 삶이 이루어진다면 이 세상에 어떤 누구도 하나님을 찾지 않을 것이 자명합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우리에게 일부러 고통을 주신 건 아니지만 고통을 하나님의 선으로 바꾸실 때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우리를 잘 아시는 우리 하나님께서 이 고통의 시간들을 통해서, 고난의 시간들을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을 부르실 수 있도록, 하나님을 잊어버리지 않고 하나님을 찾을 수 있도록 우리에게 중요한 장치를 허락하신 것이죠. 그래서 고 옥한흠 목사님께서 살아생전 이 고난의 주제에 대해 설교하실 때 그런 말씀을 하신 적이 있습니다. 고난은 변장하고 찾아오는 하나님의 축복이다라는 말을 우리 기억하면서, 이처럼 혹시 이 시간을 살아가는 우리들의 삶 속에 원치 않은 고통, 원치 않은 고난이 있으신 분들이 계십니까? 그런데 하나님은 사사기의 말씀과 같이 이 시간들을 하나님을 찾는 축복의 시간으로 우리를 사용하실 것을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원망하고 불평하는 것이 아니라 오늘 하루도 그 하나님을 간절히 부르시며 우리의 문제를 하나님께 가지고 나갈 수 있는 은혜의 시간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마지막으로 오늘 말씀에는 사사 드보라가 기록되어 있습니다. 4절 말씀에 우리 함께 좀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때에 라피돗의 아내 여선지자 드보라가 이스라엘의 사사가 되었는데, 최초의 여자 사사를 하나님께서 세우시죠. 여러분도 알다시피 이 당시 사회는 여자가 전면에 나설 수 없는 남성 위주의 사회였습니다. 지금보다 더한 사회였죠. 성경을 보면 이제 인구조사를 할 때에도 여자는 이름에 올려지지 않지 않습니까? 그만큼 가부장적인 사회였고 남성 위주의 사회였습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에 또 후반절에 보니까 하벨의 아내 야엘이라는 또 다른 여인이 등장합니다. 이 두 여인 모두 하나님 앞에 귀하게 쓰임을 받게 되죠. 근데 말씀을 보면서 놀라움을 금치 못하는 부분을 우리 묵상하게 됩니다. 그게 뭐냐면, 오늘 말씀을 자세히 보면은 이 사사 드보라는 전쟁에서 싸우지 않습니다.
싸워야 되잖아요, 그렇죠? 싸우지 않습니다. 여자 사사 드보라가 명령을 합니다. 명령하면 누가 싸우냐면 그의 지휘관인 남자인 바락이 나가서 모든 일을 싸웁니다. 얼마나 되게 놀라운 일이에요, 그렇죠? 그 당시에 수천 년 전의 일을 생각해 보면은 사회적인 금기를 깬 일이에요, 그렇죠? 차마 생각할 수 없는, 여자가 명령하면 남자가 싸운다? 상상할 수 없는 일이죠. 여러분, 이 말씀을 통해서요, 무언가를 우리에게 말씀해 주시냐면, 하나님은 사회적인 약자인 여자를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들어 사용하시는 그 은혜도 있지만은 또 다른 하나님요, 하나님의 역사하시는 방법은요, 인간의 생각을 뛰어넘으십니다. 우리는 편견이 있어요. 아, 저건 안 될 거야, 이건 안 될 거야 라는 단정지은 부분이 있는데, 하나님이 하시는 일들은요, 놀라움을 금할 수가 없죠. 우리의 생각과 우리의 상상을 뛰어넘는 하나님의 측량할 수 없는 그 지혜를 바라봅니다. 여러분, 오늘 마지막 말씀의 결론을 맺으면서 우리들 삶에 이거는 안 될 거야 라는 편견이 있으십니까? 여러분의 삶에 이거는 대체 하나님도 안 될 거야 라는 불가능이 있다면 우리가 이 시간에 하나님이 하시는 일들을 믿음으로 바라볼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이 하시면요, 불가능을 가능으로 바꾸세요. 여러분, 그 하나님의 은혜를 정말 믿음으로 바라볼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저희 청년부에 그 선교사님 자녀가 있습니다. 이 자녀가 저희 큰아이가 다니는 학교 사립대학에 합격을 하게 된 거예요. 네, 저희 아이는 이제 영주권자라서 학비 혜택을 받을 수 있었지만은 이 학생은 받을 수 없었어요. 그래서 이 학교에 합격했다는 사실들을 부모님께 이야기를 했는데 부모님이 기뻐하지 않으시는 거예요. 왜냐하면 선교사님들의 형편에 의해서 도저히 학비를 감당할 수 없는 것이죠. 이 아이가 기도하면서 하나님의 약속을 받은 거예요. 하나님이 분명히 나를 이곳으로 부르셨으니까 이 학비를 채워주시겠다. 입학날이 다가오는데 그 마감날이 되고도 하나님이 응답하지 않으신 거예요. 포기하고 있었는데 이제 등록을 마감해야 되는 3일 전에 하나님이 정말 생각지 않은 방법을 일하신 것을 바라보게 됩니다. 그 아이가 내야 되는 학비가 48,000불이었는데요. 아무것도 준비가 되지 않은 것이요. 그런데 이 학생이 어떤 누군가를 만나게 됩니다. 한국에서 사업을 하시는 분인데 이 하와이에 있는 열방대학이라는 곳에서 가족 회복 프로그램에 함께 참여하게 됐는데, 이 학생이 우연하게 거기서 스텝으로 섬기면서 또 열심히 하는 모습을 보면서 이 분이 이 학생과 함께 식사를 하게 되는 시간이 찾아왔어요. 그 기도 제목을 나누는 순간에 어떻게 학교가 됐고 어떻게 그 기도 제목이 무엇인지를 물어보는 순간에 하나님이 그 사업을 하시는 분의 마음을 움직여 주신 거예요. 그래서 그분이 48,000불의 엄청난 사람이 상상할 수 없는 학비를 그 시간에 내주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아무도 놀라지 않으시네요. 그렇죠? 하나님의 역사는 이런 것입니다. 우리의 상상을 뛰어넘으세요. 하나님이 하시는 일은 놀라우시죠. 오늘 이 시간에 여러분, 불가능을 가능으로 바꾸시는 그 하나님의 역사, 저와 여러분의 삶 가운데 그 은혜가 함께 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오늘 말씀을 통해 이스라엘 백성들이 마주했던 전쟁도 모든 것이 하나님의 주권 안에, 하나님의 계획 안에, 하나님의 손길 안에 있음을 바라봅니다. 우리들의 삶에 이해되지 않는 고통과 고난의 시간이 있다 할지라도 우리가 이 시간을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을 부르짖는 축복의 통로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에는 사람의 생각으로 측량할 수 없는 하나님의 역사를 바라봅니다. 여자 사사 드보라를 세우시고 야엘을 통하여 사회적인 금기를 깨시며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어 가셨던 하나님, 오늘도 그 불가능을 넘어서 그 하나님의 역사를 가능으로 바꾸어지는 그 은혜를 우리의 삶 가운데 이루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의 극진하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감화감동 충만하심과 교통하심의 은혜가 우리의 모든 삶을 주관하시는 그 하나님의 손길과 그 하나님의 측량할 수 없는 역사를 믿음으로 바라보기를 원하는 모든 성도님들의 머리 위에 지금부터 영원까지 함께 하옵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